ASK 자동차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소형 트럭이 재미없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소개할 이천이십오 스즈키 캐리 프로는 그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줄 겁니다. 실용성, 효율성, 그리고 의외의 강인함까지 갖춘 이 트럭. 끝까지 보시면 왜 주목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이천이십오 스즈키 캐리 프로는 화려하진 않지만 목적이 분명한 차량입니다. 보닛 아래엔 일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구십칠 마력과 백삼십오 엔엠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고속 주행보다는 튼튼함, 연비, 저렴한 유지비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죠. 오 단 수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운전자의 컨트롤이 훨씬 직관적이고 반응도 좋습니다. 크기와 실용성 이야기 해볼게요. 전장은 약 사 미터 이하로 도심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문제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재 공간은 놀라울 정도예요. 길이 이 점 이 미터 이상의 평탄한 적재함, 견고한 철제 사이드 패널, 양쪽이 모두 열리는 구조까지 무거운 짐 실을 때 정말 편리합니다. 최대 적재 중량도 구백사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웬만한 작업은 문제없어요. 실내는 아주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인용 시트, 직관적인 대시보드, 기본적인 에어컨 시스템도 갖춰져 있습니다. 재질은 튼튼하고 세척도 쉬워서 작업 현장에 딱 맞습니다. 십이 브이 전원 소켓과 작은 수납 공간도 실용성을 높여줍니다. 연비는 실사용 기준으로 리터당 약 십사에서 십육 킬로미터. 매일 운행하는 사업자 입장에서 연료비 절감 효과가 확실하죠. 전자장비가 최소화된 구조라 고장 날 걱정도 적고 스즈키 특유의 신뢰성까지 더해져 유지비 부담이 정말 낮습니다. 가격은 시장에 따라 약 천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사이, 고지붕 옵션이나 에어컨 사양 등에 따라 약간 변동될 수 있어요. 정비 비용도 저렴하고 부품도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매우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쓸데없는 기능 없이 본연의 역할에 충실한 소형 트럭을 찾는다면 이천이십오 스즈키 캐리 프로는 정말 믿을 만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ASK 어우 채널은 앞으로도 실속 있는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